지금 예언하신 것 중에 이제 올해 구월부터 경제 폭망각
그렇지. 이제 구월부터 시작이라는 거지.
시작, 구월부터 시작.
음.
그거의 흐름은 변하지 않는다라고 보시는 거예요.
음. 이게 각 떨어지는 각도가 올라가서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야.
음, 음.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아까 저희 촬영 전에 땡땡땡 바뀐다고 이 국운이 바뀌지 않는다.
음, 안 바뀌지.
그 얘기 한번 해보려고요, 선생님.
국운이라는 건 안 바뀌어. 그랬지. 내가 얘기했잖아. 이미 스케줄을 정해놨기 때문에.
음,
어, 그거는 유도리도 있을 수가 없어. 이미 딱 정해진 대로 가기 때문에.
음. 아, 왜냐면 지금 많은 분들이 올해 당장 너무 불투명하니까 어, 경제가 어떻게, 경제 기조가 어떻게 바뀔지 모르고 경제 상황이나 또는 누가 나와서 어떤 정책을 하나 모르니까 무서워서 뭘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음, 음. 그거 우리도 똑같아.
아, 선생님조차.
어, 나도 내가 뭔가를 시도하려고 하는데 지금 딱 이런 상황이 걸렸잖아, 그지?
음, 음, 음.
음, 그렇게 되면 도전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거야. 리스크를 감수하고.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시기인 거야, 지금이.
음, 음, 음.
음,
선수 선생님께서도 움직이지 못하는 상황.
음, 맞아. 음. 그러니까 불투명한 게 맞아.
음,
나조차도 그럴 것이다라고는 알고는 있지만, 어, 그게 어느 정도 선일 거라는 거를 예측을 못하기 때문에 답답한 거야.
음, 음. 아, 그러니까 이제 큰 틀은 다, 다 이제 어떻게 굴러갈 것이다 아는데, 그게 직접적으로 어떻게 디테일하게 바뀔지.
음, 음. 그치, 그걸 모르겠어.
아,
그렇다고 대통령이 바뀐들 뭐 나라 운이 바뀌는 건 아니니까. 나라 운에 의해서 대통령이 결정되는 거지.
음, 음, 음.
어, 그렇기 때문에 뭐 바뀐다고 해서 별반 달라질 건 없다는 거야.
지금 예언하신 것 중에 이제 올해 구월부터 경제 폭망각
그렇지. 이제 구월부터 시작이라는 거지.
시작, 구월부터 시작.
음, 음.
그거의 흐름은 변하지 않는다라고 보시는 거예요.
이게 각 떨어지는 각도가 올라가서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야.
음, 음.
완만하게 사람 죽는지 모르게 죽는 그런 상황이 오는 거야.
아, 네.
어, 이해가 가시오? 음.
그러니까 누가 주먹으로 딱 쳐서 바로 기절하는 게 아니라
그냥 꿀라면 계속 때리는 거지.
진짜 쓰러질 때까지 때린다.
어. 사람들이 왜 나쁜지 모르게 나쁜 상황이지.
네.
어느 순간 가다 보니까 너무 나빠져 있는 거야. 어,
아, 침체라고 봐야 되네요.
그렇지.
이게 계속 침,
계속 주기적으로 가라앉는 경기 침체가 생기는 거야.
음.
갑자기 훅 막 이런 게 아니라. 그게 무서운 거야.
근데 만약에 뭐 임진왜란 때 이순신 장군처럼 구국의 영웅, 영웅이 환생하셔가지고 세종대왕 같은 분이 환생하셔가지고 예를 들어 대통령이 됐어요. 그러면은 그래도 안 바뀌나요?
그럴 일이 없으면 안 바뀌겠지? <laughs> <laughs> 근데 힘들다 힘들다는 하지만 아직까지는 내가 그랬잖아. 사람들이 힘들다라고는 하지만 크게 그거를 어, 피부에 와닿지는 않아.
음.
음.
지금도 피부에 와닿은 게 아니다.
그치. 그런 상태까지는 아닌 거지.
선생님, 이거 몇 년 정도 보, 보신다고 하셨죠?
한 십 년 본다고 했지.
십 년?
음.
길게는 십 년.
그, 그치.
짧게는 오 년이라 하셨나?
이제 그때부터였으니까. 처음 내가 국운 찍었을 때 그, 그 시작부터야.
네네. 음,
음, 그러면서 계속 상황이 안 좋아진 건 맞잖아.
음.
어.
전염병은 지금 뭐 이미 선생님 말씀 지나고 나서 뉴스로 봤습니다.
음. 그치. 근데 지금 이 전, 이 감기도 감기가 아닌 것이지. 더 나쁜 상황이 올 수도 있어.
음,
어, 모든 게 그래.
아,
금리도 불안정해. 금리 인하한다고 맨날 금리 인하, 금리 인하 해도 사실상 금리 인하된 게 뭐가 있는데.
없어요.
없어. 내가 그랬지? 내리는 듯 하나 절대 내리지 않는다.
네, 네, 있어요.
그 영상 찍은 거 있을 거야. 음.
왜냐면 가산금리가 <laughs>
<laughs> 앞으로 계속 금리가 더 오를 수도 있어. 이게 잘못하면 십 퍼센트대까지 가지 않겠나.
아,
그럴 확률도 가지고 있다라고 봐야 돼.
아,
이게 통화가 어떻게 관리가 다냐에 따라서 그런 문제거리들이 생길 수 있다라고 보는 거지.
음,
그래서 내가 그랬지? 빚 없는 놈이 빚 없는 놈이 짱인 거야.
음.
어. 그래서 지금 봐봐.
아,
전세 대출도 쪼이기 시작했지, 그지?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전세주 지금은 거의 안 나온다 봐야 된대요.
그렇지.
월세가, 그럼 월세가 올라가더라고요.
어, 상대적으로 월세가 올라가겠지. 근데 이제 그것도 어느 정도 되면 형평성이 맞춰는 져. 음, 서민들이 살아야 되니까.
그래서 가진 자와 못 가진 자가 또 엄청나게 또 대립을 하겠네요.
가진 자와 못 가진 자의 대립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어.
음,
항상 가진 사람이 승이니까.
음,
어, 대립해봤자야.
아.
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는데.
그럼 월세를, 월세가 끝없이 올라가면 안 내릴 수도 있겠네요.
그럴 수도. 어.
아,
그래도 어느 정도 조정은 있을 수 있지.
아,
음. 한꺼번에 오진 않아.
아, 아, 홀방 한 대, 한 대씩, 한 대씩, 한 대씩.
그냥 서서히 이제 스며드는 거야. 어, 자꾸 맞다 보면 굳은 살배기니까 <laughs> 아픈 줄도 모르고. 음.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